강남 집값 신고가 12번 9억 뛰었다. 10억 로또 역삼 센트럴자이 필요한 현금만. 최근에 나온 역삼동 부동산 관련 기사입니다. 선생님은 요즘 역삼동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번에 역삼 센트럴자이 분양가 보고 불안해지셨나요? 사실 역삼동도 많이 올랐습니다. 심지어 속도가 더딘 뉴스에서도 서울 강남구가 계속 오르고 있다고 대서특필하고 있는 상황이라 과연 내가 역삼동에 집을 살 수는 있겠나 하는 막막함 느끼시는 것도 공감되지만, 저는 선생님께 현장 상황 적극적으로 체크하시면서 냉정하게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강남구의 거래량과 현재의 호가에서 중요한 흐름이 보이기 때문인데, 이번에는 역삼동 집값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역삼동 집값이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 가격과 역삼 센트럴자이 청약은 어떻게 될지도 이야기 드리는데요. 저의 이야기 참고하셔서 좋은 판단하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고, 역삼동에서 매매 전월세 찾는 분은 화면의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가 선생님께 딱 맞는 매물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역삼 센트럴자이가 마지막 기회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제법 많습니다. 왜냐하면 가격 때문인데요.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라 전용 84 A타입이 27억 수준의 분양가로 나왔습니다. 27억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현재 도곡동의 도곡렉슬 전용 59가 30억 찍고 있는 상황이라 현금 보유가 넉넉한 분들에게는 기회라고 봅니다. 거기다 강남권 입지에 신축이 부족하고 환율, 인플레이션 같은 거시지표 흐름을 보셔도 앞으로 집값이 떨어질 확률은 낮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청약 넣으시고 꼭 잡으셔서 오래오래 가족들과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가격이 떨어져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거래량과 매물수 때문이라고 하는데, 특히 매물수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삼동 호가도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사실 이런 이유로 지금은 관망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호가가 내려가는 속도와 확산되는 범위에 따라서 하락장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고 너무 손 놓고 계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지금 역삼동 집값은 여전히 움직이기 때문인데, 2003년 준공된 48세대 세방 하이빌 1차 전용 59 11월 17일에 2층 물건이 12억 6천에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이 거래 보고 계약 취소 나올 거다 지켜보라라고 했지만 계약 취소는 없었고요. 이런 거래들로 실제 역삼동 문의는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더 오를 것 같은 초조함에 역삼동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현재 동향을 조목조목 물어보신다고 하시는데, 더 불안한 건 호가가 오른 단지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지 않나 싶습니다. 역삼동 매매 전월세 매물 가격이 궁금하신 분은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 신고가 찍은 단지가 보이기 때문인지 강남구의 흐름이 눈에 더 들어오는데요. KB 매매지수를 찾아보시면 여전히 상승하는 추세로 나오고 전주에 비해서는 0.38% 상승한 것이 확인이 됩니다. 상승률은 여전하죠. 전세지수도 보시면 전주에 비해서 0.166% 올랐는데요. 강남구는 전세지수가 매매지수보다 덜 오르고 있습니다. 이건 뭘 보여주는 걸까요? 사실 최근에 역삼동 매물은 되려 늘고 있어서 가격 조정이 나올 거다라는 말도 들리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미세한 조정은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가격이 오르곤 있습니다. 앞에서 보신 역삼 센트럴자이 분양가도 어마어마하잖아요. 이래서인지 요즘 역삼동에 살다가 강동구로 좀 더 멀리는 강서권으로 넘어가시는 분들 이야기도 들려오는데요. 직장과 거리가 나쁘지 않다고 하시지만 다시 역삼동권으로 들어오실 수 있을지 걱정되는데, 솔직히 웬만하면 이런 선택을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왜냐하면 역삼동은 강남구라 사놓고 기다리면 돈 될 곳이라는 시각은 여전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곤 하지만 역삼동은 교육은 물론 자체 생활 인프라도 좋고 강남권 일자리와 접근성은 최고라서 집값이 더 오를 만한 단지들이 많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역삼동을 접근하신다면 수익이 괜찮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게다가 이 단지도 보시면 2005년 입주한 93세대 규모 단지 역삼동 월드메르디앙 전용 83 거래 내역을 보시면 11월 13일에 11층 물건이 16억의 신고가 거래를, 직전 거래는 2월에 101동 8층 물건이 14억 7,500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여기 가격은 어떠신가요? 안타깝지만 이 단지 가격은 오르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단지들이 역삼동 안에 여전히 많고 늘어나고도 있다는 점인데요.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여기도 전월세 찾는 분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이럼에도 역삼동에 집을 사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도대체 왜 집을 사는 걸까요? 제가 보기엔 원인 중에 하나가 수도권에서 투자할 곳이 별로 없다고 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느끼기엔 이렇게 매수 심리가 꿋꿋해서 저희는 지금 역삼동 부동산도 유심히 보시라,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라 말씀을 드리고 내년 초부터 정말 심각한 상황이 나올 수 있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선생님께서는 이 부분 어떻게 보세요? 사실 저희는 이런 내용들을 무시하고 무작정 기다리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번 텀이 지나면 역삼동은 더 올라서 내 집 마련 쉽지 않을 것 같다. 차라리 마음 편하게 전세로 들어가셔서 최소한 10년 이상 꿋꿋하게 돈을 모으시고 은퇴하신 후 돈에 맞춰서 보시기에 가성비 좋은 곳으로 이사하셔서 마음 편하게 돈 쓰시고 사시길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자기 집에서 사는 사람 집값 오르는데 내 전세값 얼마 오를까, 집주인이 들어오는 건 아닐까 가슴 졸이는 것도 버티기 힘듭니다. 왜냐면 역삼동도 한 번 오르면 2억 3억씩 오르니까요. 사실 이게 현실이 될 것 같아서 저희는 선생님께서 역삼동에 관심이 있는 단지가 있으시다면 적극적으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저희 말에 공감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역삼동 안에 이 단지도 꼭 체크해 보십시오. 그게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3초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정보, 급매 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역삼동 부동산 매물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05년 12월 입주한 역삼 이편한 세상 단지를 보시면 11월 13일에 전용 59, 11동 12층 물건이 29억 8천에 신고가 계약이 되었습니다. 10월 17일에는 108동 12층 물건이 29억에 도장을 찍었는데요. 이 단지 가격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오르고 있다라고 느껴지는데요. 사실 가격도 중요하지만 대책 발표 후 잠잠했었지만 다시 상승 거래가 나오고 있다는 점 놓치시면 안 됩니다. 10, 15 대책 발표하면서 여러 지역들이 토허제 규제 지역으로 묶여서 대출 금액도 많이 줄어서 역삼동 아파트도 떨어질 거라고 예상했지만 잠깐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되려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팩트인데 좀 더 기다리는 게 좋을까요? 사실 저희 채널에서 다뤘던 송파구, 서초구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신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역삼동이라고 싸게 내놓을 집주인이 나올까요? 나온다고 해도 팔아서 어디로 갈까요? 강남구 안에 인기단지나 넓은 평수로 가려고 할 텐데 이런 곳들은 더 올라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도세가 약해질 확률은 낮다고 봐서 여기 역삼 이편한 세상 잡으실 분은 지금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리고, 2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11월 29일에 112동 10층 물건이 9억 1,350만원에 거래가 나왔는데요. 2단지 전세도 중심층은 상승세로 보이는데요. 게다가 이번 이사철 때 더 오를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전세 매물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현재 등록된 매물은 4개밖에 없고 가격대가 10억 넘는 물건들이 많아서 실거래 가격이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참고로 현재 나와 있는 역삼 이편한 세상 매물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화면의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다시 돌아와 지금 매물 적고 가격도 거래가보다 높은 상황인데 역삼 이편한 세상 전세가가 떨어질 수가 있을까요? 사실 이제 수능이 끝나서 강남의 학군지부터 전세 극성수기를 맞이할 예정인데 겨울방학 시즌에 얼마나 오를지 가늠이 안됩니다. 강남구 학군지가 큰 폭으로 오르면 시간차를 두고 역삼동도 결국 오르니까 이번에 역삼동에서 전세 구할 생각하고 계신 분이라면 서두르시길 바라겠고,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니 가격이 만만치 않은데요. 평균 호가는 최근 거래가보다 많이 높아서 개인적으로 당분간은 최고가 거래가 나오긴 힘들 것도 같습니다. 그래도 평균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내년부터 떨어질 거라고요. 5억은 떨어져야 맞다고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조금 다른 입장인데요. 사실 역삼동도 당연히 규제가 있습니다. 토허제에 묶여 있어서 실거주를 해야 하고요. 규제 지역으로 묶여서 대출도 줄어들었습니다. 이 말은 투자금이 제법 필요하다는 말인데요. 솔직히 이래서 전세가 더 마음에 들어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크게 오르지 않는다면 가성비가 너무 좋으니까 말이죠. 그래도 저희는 역삼동 들어가실 분은 지금 놓치면 힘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현장의 이야기들과 심리를 종합해보면 개인적으로 계속 오를 거라고 봅니다. 게다가 거시적인 흐름, 통화량, 인플레이션, 환율, 주택 공급까지 자산이 상승할 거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역삼동 아파트가 감당이 되신다면 전세보다는 매매를 더 추천드리고, 특히나 인기단지나 신축단지 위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서울 강남구 역삼동 아파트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